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오늘 말씀 보시면은요, 이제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이 말씀은 사실은 저희가 이 앞에 나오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이 이미지와 계속 연결되고 있는 그런 구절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맥락 안에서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라는 맥락 안에서 살펴봐야 더 정확하게 이해되는 그 구절들이 바로 십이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어, 여러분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어, 우리의 삶의 많은 순간들은 어, 그릇을 질그릇에서 은그릇으로 또 은그릇에서 금그릇으로 바꾸려는 그런 노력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인생은 어차피 질그릇입니다. 질그릇이 흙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인생도 흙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 그릇을 바꾸려는 것보다는 훨씬 더 중요한 것이 거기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배가 질그릇에 담겨 있으면 그것은 보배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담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도 이 보배를 질그릇에 담고 있는 것, 예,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본인의 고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타난다. 예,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게 되는, 어, 그 결과가, 어, 나타나게 된다. 이 내용들 다 같은 보배를 질그릇에 가진 그 이미지에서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역설적인 부분들이, 어, 참 우리 기독교 안에 많이 있는데, 이 세상은 성공하려고 걸어갑니다. 그런데 실패하게 되죠. 하지만 크리스찬은 실패하려고 걸어가는데 희한하게 성공하는 길로 가게 됩니다. 이 목회나 아니면은 이 크리스찬이 걸어가는 그 길이 그렇죠. 굉장히 비효율적인 삶입니다. 낭비하는 삶이죠. 어, 우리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와 모든 것을, 어, 우리 자신을 위해 쓰지 않죠. 비효율적인 삶이죠. 근데 가장 실패하는 길 같지만 가장 성공에 가까워져 있는 것을 역설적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목회는 또 크리스찬의 길은 어, 실패하려고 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럼 이상하게 실패하게 되지 않는 역설이 벌어지는 것이죠. 어, 십이 절 이하가 그래서 그 부분들을 계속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직 믿음으로만 어, 구원을 어, 우리가 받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또 십자가의 영광을 얻게 되죠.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십오 절이 나오고요. 이어서 나오는 부분들, 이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도 계속해서 우리가 보배를 질그릇에 가진 자의 삶, 삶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십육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겉사람이 질그릇이라 낡아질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보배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날로 새로워지기에 우리는 낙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조되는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잠시라는 단어와 그 다음에 어, 대조되는 것이요, 영원한이란 단어고요. 환난이란 단어와 대조되는 것이 영광이란 단어고, 경한 것, 즉 가벼운 것과 대조되는 것이 중한 것, 즉 무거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잠시 있을 것을 바라보며 살아갑니까? 영원할 것을 바라보며 살아갑니까? 환난 가운데 환난을 바라보며 살아갑니까? 환난 가운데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갑니까? 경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갑니까? 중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갑니까? 십칠 절은 계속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는 것은 잠시라고 말하고 있어요. 십팔 절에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여러분, 보이는 것은 잠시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잠시 있다 가는 것들, 거기에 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영원한 것을 바라볼 때 잠시 있을 것은 매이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짐 엘리엇이란 선교사님이 정말 그 수재가 이 이십 대에 자신의 목숨을 하나님의 그 선교를 위해서 바치지 않습니까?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자는 지혜로운 자다. 이것을 이제 짐 엘리엇의 아내가 한 말인데요. 여러분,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참 지혜요. 이것이 정말 주님과 가까워지는 그 길 아니겠습니까? 잠시 있을 것들, 썩어질 것들로부터 자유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영이 있는 곳에 참 자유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질그릇에 담긴 보배를 바라보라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그 보배를 오히려 세상의 그릇과 바꾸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이 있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질그릇을 은그릇이나 금그릇으로 바꾸기 위해서 보배를 버리는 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특별히 이 십육, 십칠, 십팔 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는, 그래서 낙심하지 않는, 그리고 주님의 것에 마음을 두며 걸어가는 그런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우리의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겉사람이 여기저기 낡아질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날로 새로워짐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잠시 있을 것에 매이지 말게 하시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아버지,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임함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난 가운데 환난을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환난 가운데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한 것에 매이지 말게 하시고 중한 것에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이 바라볼 때는 이상하게 실패하려고 걸어가는데, 우리가 비효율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거룩한 낭비를 하며 살아가는데, 주님께서 주님의 뜻 가운데 쉴만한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이끄시는 주님의 역사를 오늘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들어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